칼과 포크랑 썰어 먹는 방식이 아니라 소 한 마리를 구성하죠. 이 안창 길쭉한 거를 여기 네 거다. 있을지도. 아, 그리고
이 차 출시에 맞춰서 굿즈에 대한 니즈가 되게 많으셔서 팬분들이 표면적으로 나오는 건 뭐 포토카드 뭐 이 정도 얘기를 하셨는데
예. 아, 예. 뭐가 어, 실제 상품과 좀 연관이 되면 어떨까? 갑자기 뭐 고기를 샀는데 모자가 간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어, 글쎄 그 이 고기를 잘 굽기 위한 뭐 집게 같은 건 어떨까요? 집게. 이, 이 고기 전용 집게.
거기를 또 가격
아니면 그냥 뒤에 요 나야만 딱. 예. 예, 너야. 아,
저번에 말씀을 드렸었는데 포카 뭐냐고 막 물어보시고 하셨잖아요.
어, 네.
저번에 잘 찍어놓은 사진들이 있으니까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좋으실 거예요.
음.
어, 제가 좀 이야.
음.
야, 오.
아, 예. 여긴 명찰. 예. 어, 아, 예.
네. 어, 글씨 되게 잘 쓰시네요. 이야, 오, 딱 맞네. 멋있지 않아요?
예, 저한테 물어보셔도 저는 할 수 있는 대답이
네. 고기 집게랑 그다음에 이제 우드 도마를 저희가 여기에 셰프님 사인이랑 친필로 쓰는
안녕하세요.
음, 이거 끓이면 이거, 이거 한번 끓여볼까요?
괜찮으세요?
네?
강아지 괜찮으세요?
강아지요?
네, 개 괜찮으세요?
예, 예, 예. 여기 살코기 쪽, 이게 비계가 같이 있는 쪽.
우리 촬영팀도 먹어요.
네. 어, 요건 길쭉한 쪽. 질깃질깃하고.
먹기 전에
네.
예절샷.
어, 근데 진짜 맛있다.
아니, 제, 예, 나이가 적, 적지 않습니다. 조림핑이라니요. 아,
하트다. 저도 하트.
아, 이건 이 흑화입니다, 이거. 흑, 이 흑화 하트라고.
허상이란 것만 알아두십시오. 아, 예. 네? 아, 그렇네요. 예. 음. 반응을 볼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입에 이렇게 이렇게 닿자마자 음 이런 거는 주의해야 돼요. 그 반응은 믿으면 안 돼요. 씹은 다음에 음이 나오면
한번 봅시다.
음. 이 정도 시간은 괜찮습니다. 예. 음.
윤정피님 가시죠. 윤정피님 열로 와서.
아.
아.